귀신 집인 줄 알았어요. 도깨비들이 사는 곳.
아유, 이렇게 보시면 이게 지금 다 막 매달아 놓고 뭐 이런 거 지금 여기 지나가다 이거 떨어지면은 사람들 다치지 않겠습니까, 이거? 너무 위험해요.
서서히 날이 밝자 이곳의 기괴함은 더욱 선명히 그 모습을 드러냈는데요. 오늘도 이곳을 오가는 이웃들의 근심은 깊기만 합니다.
이것 때문에 왔어요?
네.
진작에 와야지, 이제 와. 지금 이게 문제가 무너진다든가 전기 많잖아요. 합선이 되면은 이거 다, 이거 다 나와요.
동네에서 아주 성화죠. 이게 쓰레기장이라 이거 분리 못할 거 이거.
여기 동네가 좋았던 동네인데 한 사람이 딱 들어오는 바람에 지금 이 모양이 됐어요. 이게 동네.
동네가?
주민들을 불편하고 불안하게 만든 일이 시작된 건 오 년 전. 깨끗하고 인심 좋기로 소문난 동네에 한 남자가 나타나더니 건물 안팎으로 물건을 늘어놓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집주인은 누구고 대체 어떤 이유로 멀쩡한 집을 흉물스러운 도깨비 집으로 만들고 있는 걸까요? 아무래도 그를 직접 만나봐야겠습니다. 그런데
아니, 어디로 들어가?
도무지 출입구를 찾을 수가 없습니다. 당황하던 바로 그때
저분 아니세요? 저분 저
건물 위쪽에서 한 남자가 모습을 드러냅니다. 조심조심 한 걸음을 내디딘 뒤 쓰레기를 계단 삼아 사뿐사뿐 내려오는 인물. 흡사 날다람쥐처럼 가볍게 바닥에 착지한 이 사람이 바로 집주인인 듯한데요. 예상과 달리 말끔한 옷차림을 한 그가 바삐 걸음을 옮겨 도착한 곳은 동네의 한 교회였습니다.
시작할까요? 밤새도 제 집을 얻고 제비도 새끼 둘 보금자리를 얻었나이다. 주의 집에 사는 자들이 복이 있나이다. 아멘.
뜻밖에도 도깨비 집의 주인은 이 사람의 정체는 목사랍니다. 그렇다면 더 의아합니다. 남자는 왜 이곳에 물건을 쌓아뒀을까? 이번에야말로 남자 얘기를 들어봐야겠습니다.
여기 궁금한 이야기 Y라는 프로그램인데요.
궁금한 이야기 Y. Y가 좀 표준마크네. 나같이 좀, 좀 엉뚱한 사람을 통해갖고 무슨 재밌는 얘기를 하려고 하는 거다.
스스로를 괴짜라 말하는 최 목사. 그는 거리에서도 성경을 손에 놓지 않은 채 독서 삼매경이었는데요.
아, 안녕하세요.
아, 아, 아까 뭘 Y 뭐라 하더라 무슨.
궁금한 이야기 Y.
아유, 사람마다 다 궁금하죠. 또 우리 피디님도 궁금하고.
의문을 풀어주겠다며 집으로 걸음을 옮기는 남자.
아유, 위험한 거 없어.
네, 잠시만요. 전달?
통을 만들어야 집이 자연으로 들어가지고.
어.
집에 들어서려면 지금부터 통로를 만들어야 한다며 물건을 옮기자는 최 목사.
잠깐 이것 좀 잡아줄래?
하지만
어머야, 어머야, 어머야. 막 뚝뚝 떨어지는데요, 목사님? 주세요. 주셔, 주셔. 이거 꽤 무거울 것 같은데?
아이, 아, 소리 좀 내지 마.
으! 아니, 소리가 나, 무거워서 소리가 나는 걸 어떡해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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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어, 유리, 유리 너무 위험해.
무슨 일이 있어? 그
뭐 칼이잖아.
예?
칼을 이렇게 던지시면 어떡해.
소리 좀 지르지 마요. 예, 동네 사람 타도한다. 그냥.
오늘 중에 집안에 들어갈 수 있을까 싶은 그때.
이것도 하나님이 시켜서 하는 거예요.
이걸요? 어떤 계획이 있으실까요?
내가 이렇게 쌓는 거는 영성센터 기도처. 내 목적은 노아 방주 짓는 거예요. 현대판 노아 방주.